회장님.
일어나서 앉으세요.
회장님.
네. 보니까 이렇게 앉으세요.
잠깐만요.
계속 이러고 있었어. 어디로 해야
그래서 계속 했는데.
근데 이쪽에 붙이면 이게 잘 가서 모자라거든요.
그래서 반대.
얼굴 좀 한 번씩 찍을게요.
아, 한 명씩?
한 병씩 따로따로 찍을 거예요. <laughs> 그냥 이야기 편하게 나누시면 돼요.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.
감자다.
감자가.
누가?
누가?
한복 입어? 안 입었어?
쌤 일단 이거 일단 네, 입고 계세요. 쌤만 안 입고 있으니까 좀 웃겨서.
자,
네, 이거 나와. 그래도 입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.
아, 안 했었어? 응, 그냥 베트남에서 결혼했는데.
안 했어? 결혼식 아예 안 했어.
응. 그냥 여기서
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놓고 갔다가 드셔 그냥.
자기가 좋아하는 잔에 갖다가.